LG IBM IBM ThinkPad Original. 자, LG가 IBM을 데려왔어야 되는데 레노버로 갔죠. 자, Centrino Mobile Technology designed for Microsoft Windows XP. 자, 오른쪽에는 IBM ThinkPad 아주 멋진 로고가 붙어 있고요. 해당 모델은 LG IBM R50, 굉장히 비싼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300만원 넘었죠. 출시 가격이 아마 300만원 훨씬 넘었을 겁니다. 400만원 중반대였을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뒷면에는 이렇게 XP Home Edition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AS 센터 번호도 나오고, 자, 오른쪽에 IBM, LG IBM 너무 멋집니다. LG IBM 이렇게 실이 붙어 있습니다. 멋지죠? 자, 언제 봐도 가슴을 뛰게 하는 남자들의 노트북 LG IBM ThinkPad입니다. 자, 아까 보셨던 LG IBM 로고가 붙은 2000년대 초반까지인가요? 생산이 됐던 그 모델 이후로 이제 LG에서 독자로 생산한 엑스노트 시리즈죠. 엑스노트. 네, 뚜껑을 열어보면은 바깥쪽 상판은 어두운 계열의 스크래치 무늬가 들어간 반짝반짝하는 소재로 되어 있고, 내부를 이렇게 열어보면 요 LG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델명이 오른쪽에 나오죠. RB410. 키보드 쪽은 보시다시피 펄 색감의 아주 고급진 키보드를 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도 센트리노가 들어가 있다. 그리고 Windows Vista Basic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 펄 색감, 백색 계열의 이 키보드 단점이라고 하면은 보시다시피 색이 바랍니다. 손때도 많이 묻고 아마 이걸 가지고 S키를 많이 눌렀나 봐요. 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보통 그렇죠. WASD 이쪽을 많이 누르죠. 그러다 보니까 알코올로 닦고 락스로 닦아도 잘 치지 않습니다. 아마 락스 같은데 좀 이렇게 몇 시간 담가놔야 조금 물이 빠질 것 같아요. 원래 색감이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 S키를 많이 누른 것 같죠. 게임을 하면서.
자, 한 십수년 된 것 같습니다. 12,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자, 부팅을 한번 해볼까요? 부팅을, 하드디스크가 설치된 모델인데, 자, 부팅이 잘 되는지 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스노트, 엔터테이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7이 부팅이 되고요. 화면은 좀 부옇게 많이 뜹니다. 밑에 LED 백라이트 같은데 백라이트도 약간 좀 문제가 있어 보이고요. 조명에 환영합니다. 색감은 요 정도입니다. 요즘으로 따지면 NTSC 45 정도 되겠네요. 예, 어떻게 보면 그 정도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이 패널 자체 품질은 물론 뭐 이 물건이 출시됐을 당시로는 그래도 괜찮은 모델이었겠지만 지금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예, 패널이 뭐 그렇게 고급 패널은 아니죠. 예, 보시다시피 안쪽에 그 라이트 부분이 약간 좀 암점들이 많이 보이죠. 이제 그 LED 백라이트가 엣지형일 텐데 아래 위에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나갔다고 봐야 되겠죠, 몇 개가. 그래서 이제 아래쪽을 보면은 이렇게 화면이 좀 불안정합니다. 뭐가 왔다 갔다 하죠. 뭐 그 인버터가 나갔는지 아니면 뭐 그래픽 칩셋이 나갔는지, LED 백라이트도 물론 이제 뭐 오래됐기 때문에 교체할 주기가 돼 보이고요. 또 화면 왼쪽에는 이렇게 북두칠성처럼 뭐 특이한 이렇게 점으로 된 형태가 보이는데 이게 원래 이런가요? 아마 그 좀 불량이지 싶습니다. 고장이 난 거죠. 자, 화면의 해상도는 1280, 800, 16:9 와이드 화면인 것 같습니다. 자, 개략적인 그 사양을 여기서 보면은 코어 2 듀오 P8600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도 꽤 고사양의 CPU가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코어. 자, 메모리는 DDR3 같죠. 2GB. 자, 하드디스크는 막 160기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장치 관리자를 들어가 보면 역시 그 코어 2 듀오 P8600 펜린이죠. 펜린 맞나요? 펜린 8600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사운드도 잡혀 있고, 그 다음에 디스크 드라이브를 보면은 자, 후지츠의 160기가 하드디스크, 자, SSD가 아니고 하드디스크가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그 DVD, CD-ROM 드라이브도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며칠 전에 또 캐런 마켓에서 요거하고 삼성 i5 구형 노트북이 쌍으로 10,000원에 올라왔길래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애석하게도 얘는 정상 작동을 하는데, 자, 삼성 모델은 화면이 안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레트로, 글쎄요, 레트로 십수년 전 물건을 레트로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중간하죠. 레트로와 그 현재 최신형의 중간 부분에 위치해 있는 2010년 전후 모델들을 한번 이렇게 찍어 봤는데요. 자, LG의 엑스노트 RB410이라는 모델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엑스노트 시리즈 모델들이 보면 굉장히 재미납니다. 얘도 이제 보면은 상단에 LG가 이런 건 참 재밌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희한한 게 마이크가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마이크가 스테레오 마이크가 여기 붙어 있네. 이거 아주 뭐하라고 이렇게 마이크를 두 개나 박아놨을까요? 마이크라고 보이죠? 구멍이. 스테레오 마이크. 아, 근데 웹캠은 또 없어요. 희한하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이거 가지고 무슨 뭐, 예? 노래를 녹음하라고 이렇게 해놨는지는 모르겠는데, 마이크가 이렇게 상단 부분에 두 개가 박혀 있는 건 또 처음 봅니다. 재미난 시도죠. 마이크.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운의 명기 라고 할 수도 있겠고, 좀 그 뭐랄까요, 애환이 느껴지는 LG의 노트북 시리즈, 엑스노트 시리즈입니다. 엑스노트. 현재 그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나요? 한국에서는 뭐 거의 모바일 그 경량화 노트북에서는 독보적인 존재죠. LG의 그램 시리즈가 굉장히 유명한데, 어떻게 보면 이 LG 그램 시리즈 노트북의 초석을 다졌다, 기초를 다졌다. 과거 LG가 IBM의 노트북과 협업을 하면서 그 노하우를 아무래도 많이 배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훗날 새롭게 출시한 게 바로 X 시리즈인데, 자, 엑스노트 시리즈 앞에 X자가 떨어졌습니다. 거꾸로 보고 계시고 글자는. 자, 그래서 이제 그 요 모델 이후로 이제 그램 시리즈들이 출시가 되면서 특히 경량화 노트북 쪽에서는 국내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존재가 됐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LG가 IBM과 좋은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수년간 IBM이 모바일 사업부를 철수하려고 했을 적에 분명히 아마 LG 쪽에도 언질이 있었을 거예요. 야, 우리 그 노트북 그만하는데 니들이 좀 데려가 봐라. 막 이런 식으로 인수 제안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는데, 애석하게도 레노버라는 생뚱맞은 중국계 기업으로 IBM의 그 모바일 핵심 기술이 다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레노버는 현재까지도 전세계 노트북 점유율 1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 LG가 레노버에게 갈 IBM의 노트북 모바일 파트를 데려왔으면 지금보다도 더 잘 나갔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과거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학창시절 선망의 대상이었던 LG의 노트북 시리즈 엑스노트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